코로나십구 이후 비대면 업종에 대한 수요가 늘고 인건비를 아낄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무인 점포가 늘고 있습니다. 하지만 상주하는 직원이 없다 보니 심야 시간에 십 대들이 모이면서 영업에 어려움을 겪는 곳이 많습니다. 이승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새벽 네 시가 넘은 시각, 웃통을 벗은 십 대 두 명이 마스크도 쓰지 않고 무인 카페에 들어옵니다. 술에 취한 듯 비틀거리더니 갑자기 의자를 밀어 넘어뜨립니다. 서로 티격태격하더니 의자에 앉은 채 넘어지는 아찔한 상황이 빚어지기도 합니다. 결국 의자까지 망가뜨렸습니다. 심지어 의자 두 개를 나란히 놓고 누워서 잠까지 잡니다. 매장에 다른 손님이 들어와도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무인점포 안에는 버젓이 씨씨티비도 작동하고 있지만 늦은 새벽 벌어지는 소란은 반복되고 있습니다. 참다 못한 점주가 수차례 어르고 달래 발길이 멈춘 것도 잠시. 점주가 관리하기 힘든 새벽 시간에 찾아와 아지트처럼 사용하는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이십사 시간 이렇게 해놓는 게 언제 어느 시간에 손님이 와서 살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열어놓는 건데 그 시간만큼은 저희 영업에 손해가 좀 많죠.
심야 시간 청소년 출입이 제한되는 피씨방, 노래방과 달리 무인점포는 제약 없이 드나들 수 있다 보니 십 대들이 몰리는 겁니다.
요즘에는 막 이제 열 시 이후에 다 닫잖아요. 갈 데가 없어가지고 저기서 그냥 따뜻하게 저기 계속 앉아있고 시끄럽게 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
경찰도 무인점포에서 절도 등 범죄가 발생하지 않는 한 나서서 할 수 있는 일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무인점포를 장악한 십 대들의 행패로 해당 점주는 심야 시간 영업 중단을 고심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승현입니다.